체스가 왜 다른 보드게임들보다 재밌을까요? 체스에는 다양한 기물들이 나오고 이 기물들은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는 함께 룩이 되어 봅시다. 소방관이 되고 싶다고요? 소방관은 나중에 되도록 하고 오늘은 룩이 한번 되어보도록 합시다. 룩은 네 가지 방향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도를 보고 길을 찾아가는 것처럼 룩은 동서남북으로 어디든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룩을 한번 이동을 해보죠. 룩은 자신이 원하는 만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한 칸을 이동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끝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멈춰서 두 칸을 지금처럼 이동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세 칸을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룩이 너무 멀리까지 가서 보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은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지금 룩이 갈 수 있는 칸은 총 몇 개가 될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열네 가지입니다. 정답을 맞추셨나요? 자, 한번 세보죠. 위로 하나, 둘, 셋, 넷. 밑으로 다섯, 여섯, 일곱. 왼쪽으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른쪽으로 열둘, 열셋, 열넷. 총 열네 개가 정답입니다. 혹시 열네 개보다 조금 많이 나왔거나 적게 나온 경우에는 다시 한번 세보도록 하세요. 이번에는 룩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룩은 체스보드의 어느 칸이든 두 번 안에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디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지 세븐 칸으로 한번 같이 이동을 해봅시다. 자, 룩을 어떻게 움직이면 지금 색칠된 지 세븐 칸으로 이동할 수가 있을까요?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 위로 이동하면 도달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룩을 오른쪽 끝까지 이동하게 되면 우리의 목적지인 지 세븐 칸을 지나치고 맙니다. 룩을 다시 돌아가고요. 자, 그러면 지 세븐 칸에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룩을 오른쪽으로 두 칸 먼저 이동한 다음, 그런 다음 위로 세 칸을 이동하게 되면 우리의 목적지인 지 세븐 칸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 세븐 칸에 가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나요? 그렇지 않죠. 룩을 위로 이동한 다음, 그 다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도 룩이 지 세븐 칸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칸의 이름이 왜 지 세븐일까요? 자, 체스보드를 잘 보시면 지금 이 칸은 G열에 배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칸은 일곱 번째 행에 배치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칸의 이름이 지 세븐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룩을 움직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룩은 어느 칸이든 두 수 안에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다른 칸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죠.
자, 에이 식스 칸으로 이동하는 건 어떨까요? 자, 우리가 배운 것들을 활용해서 에이 식스 칸으로 룩을 이동을 해봅시다. 먼저 왼쪽으로 끝까지 이동한 다음 그 다음 위로 두 칸을 이동하게 되면 에이 식스 칸으로 갈 수 있겠죠. 자, 다른 방법도 있죠. 위로 두 칸을 먼저 이동한 다음 그 다음 왼쪽으로 끝까지 이동하게 되면 또 에이 식스 칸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소방관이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룩이 어떻게 상대 기물을 잡는지를 배워봅시다. 룩은 이런 식으로 상대 기물의 자리를 뺏으면서 기물을 잡습니다. 자, 체스보드에 흑의 룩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지금 이 룩들은 둘 다 B열에 배치가 되어 있죠. 자, 이 룩들이 백의 룩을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비 세븐에 있는 룩이 밑으로 내려와서 백의 룩을 공격을 했습니다. 자, 지금 백과 흑의 룩이 서로를 마주보면서 마치 눈싸움을 하고 있는 것만 같네요. 자, 그러면 백의 룩을 움직여서 흑의 룩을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백의 룩을 왼쪽으로 이동시켜서 흑의 룩 바로 위까지 이동하게 되면은 이렇게 흑의 룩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기억해야 되는 거는 상대의 기물을 뛰어넘을 수 없고 그리고 잡았을 때는 항상 그곳에 멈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의 차례가 끝났으니 흑의 차례가 됐습니다. 이제 흑의 룩이 반격을 할 시간이죠. 자, 흑의 룩도 위로 이동을 해서 우리의 룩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룩이 움직이는 방법과 기물을 잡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한번 복습을 해보죠. 자, 룩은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만큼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기물을 잡았을 때는 그 자리에 멈춰 선다는 것. 자, 이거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